안녕하세요. 세미협TV 진행자 여음입니다. 세미협TV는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에서 운영하는 방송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한국창작문화예술대전 2022년에 최우수상을 수상한 수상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시청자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이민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우수상 수상자 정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다고 인사하셨지만 약간 발음이 조금 이상하셨죠? 사실은 중국에서 와서 한국에서 공부하는 작가님이셔요. 정루 작가님. 네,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사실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거쳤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작가들에게는 작업할 수 있는 시간, 충분한 시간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공모전 수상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작가님?
네, 저는 이번에 이렇게 생각지 못한 큰 상을 주신 덕분에 제가 그림을 혼자 그리고 있어도 그림을 잘 그리는지 뭐 어떤지 모르고 있었는데 이렇게 큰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작품 내면서 어떤 상을 받을지는 누구라도 궁금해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번 참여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한국에서 공모전 참가해서 마음에 좀 걱정했습니다. 이런 큰 상을 받아서 기분이 진짜 좋습니다.
작가님, 이번에 이제 작품을 이렇게 출품하셨잖아요. 근데 시청자들이 어떤 작품이 최우수상이었을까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작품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이번에 출품한 작품은 어트랙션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어트랙션은 유혹, 매력, 매혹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일단 이 석류라는 주제를 왜 잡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대구대학교 회화과를 졸업하고 한 10년 동안, 10년 넘는 시간 동안 그림을 그리지 않고 있었는데, 다시 붓을 잡았을 때 사람들의 관심이나 시선을 좀 끌고 싶다는 욕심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욕망을 이렇게 담아서 붉은 계열의 석류, 그리고 이 반짝이고 화려한 거를 또 와인잔에 이렇게 배치를 시켜가지고 조금 더 빛이 나고 시선을 끄는 그림을 그리려고 이 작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작품을 보면서 굉장히 상큼한 것 같아요. 왜 석류의 저 씨앗이 정말 리얼하게 표시된 것 같아요. 이번에 그러면은 우리 정루 작가님의 작품도 한번 볼까요?
제가 전통 조형, 반가사유상의 조형하고 현대 얼굴 조형 결합하고 사회적 문제하고 이야기 묘사하려고 합니다.
아, 저게 그러니까 반가사유상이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저거 작업은 어떤 걸로 한 건가요? 왜냐하면 그 조형 작업 하는데 보면 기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코일링으로 했습니다.
대략 어느 정도 걸리나요?
한 학기 동안 만들었어요.
한 학기라 그러면 대학에서는 4, 4, 16주인데 한 학기 동안 하신 거네요.
네.
그러면 왜 반가사유에 위에 인물의 상이 바뀐 것 같아요?
이번 작품 주제는 아이돌 주제입니다. 그래서 얼굴은 아이돌처럼 얼굴 바꿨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아래는 고전적인 거, 전통적인 거고 상단 부분은 아이돌을 묘사함으로써 현대와 고전이 함께 공존한다는 반가사유 상이네요.
네. 그 작품의 이름은 반가사유 아이돌상입니다.
아, 반가사유 아이돌.
네.
여기에 뭔가 이렇게 그 글씨로 뭔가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는 젊은이들이 쓰는 타투인가요?
이거 낙서입니다.
아, 그거는 이제 정루 작가님이 표현한 나름대로의 낙서네요.
네.
아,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 낙서인가요?
아이돌의 팬의 시각으로 좋아하는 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글자하고 이미지 나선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민애 작가님 이번에 출품하시기 전에 큰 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수상권 내에 들었다는 이제 문자를 받고는 입선이면 입선이겠거니 생각을 했고 특선이면 정말 감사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왔는데 최우수상에 제 그림이 딱 걸려 있어서 진짜 사실 약간 울컥했습니다.
네. <laughs> 울지는 않으셨죠?
네, 그런데 누군가가 제 그림을 알아준다는 게 진짜 처음 느껴본 감동이었습니다.
네. 네. 모든 게 그렇다고 그래요. 시도하지 않으면 성공이라는 것도 결코 있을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마 이민애 작가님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미술대학을 졸업하시고 그동안 작품사 활동을 못 하시고 있다가 다시 도전함으로 해서 이런 큰 성공이 온 것 같아요. 아마 가족들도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제 2개월로 인해서 힘과 용기가 된 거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우리 저게 작가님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는 거네요. 그쵸?
네.
근데 대부분 한국 와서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연세대학이나 고려대학에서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중국에 와서 오셔서 도자기를 전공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많지 않아요. 근데 저런 그 도자기 조형 작업을 선택하게 된 동기가 있나요?
제가 도자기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도자기의 스타일도 많이 좋아해요.
아, 그래요. 사실은 역사로 따지면 중국 도자기도 역사가 굉장히 깊을 텐데, 그쵸?
네.
그리고 한국 도자기들이 임진왜란 때 많은 그 분들이 도공으로 가셔가지고 거기서 작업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작가님은 반대로 한국의 도자기를 더 알고 싶어서 하시는 거네. 근데 한국 도자기 그럼 보통 청자나 백자나 이런 걸 할 텐데 조형 작업 한다는 것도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네.
성공하는 사람들의 조건을 보면 이렇게 기회라는 것을 계속 반복해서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음번에도 이런 그 아트 챌린저 같은 기회가 된다 그러면 공모전에 도전할 생각이 또 있으신가요?
예, 제가 그림을 열심히 그려서 그 공모전에 또 아무 그림이나 낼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네, 제가 만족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한 번 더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아, 그래요. 꼭 화이팅 하셔서 이번에 대상 한번 노려보세요.
네. <laughs>
<laughs> 정루 작가님 어떠세요? 다음에 저희가 10월 달에 아트 챌린저라는 공모전이 1년에 딱 2번이에요.
네.
근데 다음에 기회 되면 공모전에 참여하시나요?
네, 도전하겠습니다.
아, 도전하세요. 한번 믿어봐야겠네요. 작가로서 이제 상을 받았다는 것은 입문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앞으로도 계속 지속할 생각은 있으세요?
네, 이번 기회로 정말, 정말 많은 힘을 얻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림도 많이 그리고 또 다른 공모전도 내고 그럴 계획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지속할 생각이 있으신 거네. 그렇죠? 정루 작가님 어떠세요? 이제 시작이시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학생이시죠? 지금.
네.
그 언제 졸업하나요?
제가 내년에 졸업해요.
아, 내년에요. 그럼 이제 졸전 있잖아요. 그렇죠? 미술대학은 졸업전시회가 있잖아요. 그때까지도 작품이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열심히 공모전에 좀 작품 좀 내셔야겠네.
네.
그런 지속할 생각도 있으신 거죠?
네.
세미협에서는 1년에 2번씩 그 전시회를 해요. 그래서 작가들에게 신진 작가를 발굴하기도 하고 그 작가들을 홍보 미디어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에 굉장히 많은 그 시간을 투자하고 벌써 12년을 해왔는데 혹시라도 이번에 상을 받았기 때문에 협회에다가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도 있을까요?
지금처럼 이렇게 저처럼 용기 없고 소외된 사람들한테 이렇게 계기를 만들어 주신 거, 이런 걸 계속 지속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다 생각이.
제가 힘이 달 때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또 우리 정루 작가님은 협회에 바라고 싶은 게 있나요?
네. 저는 협회 발전이 더 좋아지기 바랍니다.
협회 발전이 좀 더 잘 되길, 그래야 이렇게 정루 작가님 같은 또 그 수상 작가들이 지속적으로 나오죠. 그렇죠? 여태까지 보면 세계미술작가교류협회에서는 많은 미술인들이 있지만 저희 협회 공모전을 통해서 이미 앞서간 작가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노력 함께 다 같이 해주시고요. 저희 세미협에서 주최한 2022년 공모전 수상작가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